물소리가 들리시나요? 여기 텐트 치고 오셔서 캠핑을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. 가족들이랑 오셔서. 고기를 구워 먹고 계신 것 같아요. 저는 김밥을 싸들고 왔거든요. 음, 날씨가 너무 좋네. 눈을 못 뜨겠어, 눈을. 아, 뜨거워. 여기 대하수목원을 보면요. 보이세요? 정말 넓어요. 여기가 다, 다 대하수목원인데 제가 여기를 다 돌 순 없어서 제 눈에 보이는 곳, 밟히는 곳들을 한번 돌아볼게요.
지금은 보시다시피 뭐가 없어요. 꽃도 안 펴 있고. 근데 꽃 필 때 오면 진짜 예쁘거든요. 지금은 아무것도 없네요. 그래도 힐링이 돼요. 꽃 피는 날에 꼭 오세요. 음, 향이 난다, 향이 나. 제가 지금 여기에 있어요. 십일 번. 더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갈 힘이 없네.